안녕하십니까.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해파랑길 삼십구 코스로서 솔바람다리부터 사천진 해변까지입니다.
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. 자꾸만 나 너를 생각하게 돼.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말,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기억하게 돼.
솔바람다리 옆에 하늘자전거가 있는데 열 시부터라서 오픈하지 않았고 참조 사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단지 너를 알았던 짧은 숨결만으로 그날의 모든 것을
다리 위에서 본 바다는 역시 좋네요.
바꾸고 싶은 순간들 되돌릴 수 없단 걸 이미 알고
안목해변, 송정해변, 강문해변까지 세 개의 모래사장이 이어져 있는 곳입니다.
자꾸 서성이게 돼. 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. 자꾸만 난 너를 생각하게 돼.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말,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. 너를 생각할수록 다시 눈물이 흘러. 사실은 난 너무 사랑했나 봐. 아무리 애써봐도 잊을 수 없어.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. 너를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
오늘은 바람이 어느 정도 있어서 파도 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.
느끼.
너를 둘러봐도 항상 내 잘못을 더 깨우쳐봐. I don't you back up. 우리가 슬퍼했던 지난 날도 영원히 그렇게 또 지나가도 다시 또 내게 없어진 수많았던 기억 다시
경포호는 사, 오 킬로미터 되는 둘레와 삼십팔만 평으로 멋진 경치뿐만 아니라 각종 철새와 물고기들의 보금자리입니다. 둘레길을 돌면서 여러 각도에서 경포호를 찍겠습니다.
어쩌면 내 마음이 너에게 다가가면 네가 좀 더 힘들 걸 아는데도, 하지만 내 가슴 속에서 너를 붙잡으라고 말하는 기억들로만 내 맘을 잡아. I don't you back up. 우리가 슬퍼했던 지난 날도 영원히 그렇게 또 지나가도 다시 또 내게 없어진 수많은 기억.
이곳은 절반쯤 되는 거리에 있는 독립운동 기념탑입니다.
어쩌면 우리 다시 돌아가지 못할 그 강을 건너고 있는 중이란 걸 알아. 너와 내가 똑같이 손을 잡으며 그 길을 걷던 나를 추억을 회상하며 Out away in my car. 이젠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이제는 티비 켜고 네 생각이 안 나도 내 손을 부리치던 너를 잊지 못해도 way back.
I don't do back home. 슬펐던 그때로 나 이제는 너를 떠나보낼 준비가 돼 있어. 다시 또 내
관동 팔경 중에 하나인 경포대입니다.
어쩌면 이런 말은 더 이상 남지 않아. 우리 Don't talk back home.
수많은 반복 속에서 너가 있겠지.
잊지 말라란 그 말로도 나를 더욱 옥죄어와
난 아직 잊지 않을 거라는데도 눈을 부릅뜨고 어쩌면 이란 말이 내 손을 붙잡고 있는 것 같.
경포대 그러면 또 유명한 것이 다섯 개의 달로 하늘, 바다, 호수, 술잔, 님의 눈동자에 비친 달이라고 합니다.
다시 더 이상 시간 속에 미소를 둘러봐도 항상 내 잘못을 더 깨우쳐봐. I don't you back home. 우리가 슬퍼했던 지난 날도 영원히 그렇게 또 지나가도 다시 또 내
거리에 있는 작은 조각품들은 강원도 순찰사 박신과 기생 홍장의 이야기를 만들어 놓은 곳이라고 합니다.
없어진 수많았던 기억 다시 어쩌면 내 마음이 너에게 다가가면 네가 좀 더 힘들 걸 아는데도, 하지만 내 가슴 속에서 너를 붙잡으라고 말하는 기억들로만 내 맘을 잡아.
이제 경포 광장과 경포 해변으로 가겠습니다.
I don't you back up. 우리가 슬퍼했던 지난 날도 영원히 그렇게 또 지나가고 다시 또 내게 없어진 수많았던 기억 다시 우리 서로.
멋진 해송 사이로 걸으니 힐링이 됩니다.
어쩌면 우리 다시 돌아가지 못할 그 강을 건너고 있는 중이란 걸 알아. 너와 내가 똑같이 손을 잡으며 그 길을 걷던 하루 추억을 회상하며 I way in my car. 이젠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이제는 티비 켜고 네 생각이 안 나도 내 손을
여기 있는 데크는 바다 멍을 하기가 좋아서 한참을 쉬었다 갑니다.
I don't you back up. 슬펐던 그때로 나 이제는 너를 떠나보낼 준비가 돼 있어. 다시 또 내게
사근진 해변과 순끝 해변은 공사가 한창 중이네요.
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. 자꾸만 나 너를 생각하게 돼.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맘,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기억하게 돼. 단지 너를 알았던 짧은 숨결만으로. 그날의 모든 것을 늘 떠올리곤 해. 바꾸고 싶은 순간들 되돌릴 수 없단 걸 이미 알고 있지만 자꾸 서성이게 돼.
함께 걷던 우리 어색한 발걸음에 넌 날 보며 웃음 짓곤 했지. 자꾸만 난 너를 생각하게 돼. 아직 늦지 않았단 바보 같은 나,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. 너를 생각할수록 다시 눈물이 흘러.
해파랑길에 세 개 있는 쉼터 중에 하나입니다.
사실은 난 너무 사랑해.
그런데 들어가니 주민 몇 분이 소란스럽게 술을 마시고 계시고 숙박은 안 된다고 해서 바로 나왔습니다.
있어 봐도 잊을 수 없어. 내게 전부였던 순간 또 떠올리게 돼.
종착 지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영원한
이로써 삼십구 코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으로.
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